음.
아, 이건 제가 먼저 얘기하겠습니다.
처음에 그 예, 말씀하세요.
이게 처음에 제가 상황극을 했을 때 그때 변신맨 하면서 킬제이님이라는 사람을 처음 알게 됐거든요. 근데 그때 그 사람이 너무 웃긴 거예요.
음.
그냥 너무 처음 나왔는데 존재감이 너무 뭐라 해야 되지? 이 사람 뭐지? 존내 이제 너무 재능이 많다. 뭐 약간 되게 진짜 천재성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사람이다.
아.
왜냐면 처음 나왔는데 그 정도 임팩트를 냈으니까 상황극에서. 그래서 그때 이제 머릿속에 찜꽁을 하고 있다가 이제 계룡탕 때 불렀을 거예요. 제가 킬제이님을. 예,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맞춰갔는데, 아, 아니나 다를까.
음.
뭔가 저랑 생각하는 게 의견 차이도 안 나고, 계속 작업을 하면은 그냥 제 심리적으로 이제 편한 거예요.
제가 기억하는 거랑 좀 다른데 처음 컨택은 변신맨 전이고 그전에 4월 달인가 그 8회인가 7회인가 상황극일 거예요.
아, 달라요? 내가 너무 <laughs> 네. 네.
그때 아마 시상식이라는 걸 처음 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1회 시상식? 거기서 처음 뵀거든요. 그래서 그거 끝나고 막 이렇게 다음에 상황극 같이 하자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고 나서 연락이 왔던 게 이제 우왕리에 이제 배우로 캐스팅을 원하신다고 DM이 왔었습니다.
네.
예.
아, 그랬나?
예, 맞아요. 그래서 우왕리에 무슨 할머니 배역이었나 무슨 할아버지 배역이었나 이런 걸로 캐스팅을 먼저 주셨어요, 제안을. 근데 정말 안타깝게 정말 하고 싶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제가 상황극 팀이 이미 3개인가 막 이렇게 들어가 있고 하나는 제가 팀장이고 막 이래가지고 아, 이거 도저히 시간이 안 된다. 그래서 이제 거절을 했었죠. 예. 그거를 했었어야 됐는데 지금 우왕리 조회수가 지금 아, 그걸 놓쳐가지고 예. 아무튼 그거 지나고 이제 어쨌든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같이 하게 된 게 같이 하게 된 첫 작품이 그래서 계룡탕이죠. 예, 결국에. 예.
아니, 근데 이게 콤비라고 하면은 좋은데, 예, 콤비라고 하면 좋은데 이게 그거거든요.
근데 사실 그런 거를 예, 말씀하세요.
아니, 같이 하다 보면은 서로 의견 충돌이 무조건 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서로 이제 딱 감정 상하는 일이 분명히 생긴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고 이제 다시 안 하고 싶게 되는 사람이 있고, 아, 그래도 이 사람 아니면은 안 되잖아 이렇게 생각이 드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도 선녀야.
그래도 선녀야 이 사람이.
싸워도 선녀야.
그런 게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런 쪽이 된 거죠 서로가.
예, 약간 아, 그렇게 더럽게 치고받고 싸웠는데 결과물이 좋네.
어.
약간 그러니까 뭐 칭찬을 받으니까 또 아, 예, 또 칭찬받을 때는 또 붙여서 칭찬을 받거든요.
어. 어, 대체제가 없어.
한 명만 칭찬받는 게 아니고 둘이 같이 하다 보니까.
맞아.
그쵸, 약간 대체제가 없는 느낌이기도 하고 결정적으로 자꾸 이제 왜 둘이서 하느냐 하면은 꽃비님이 장점을 좀 칭찬을 좀 하자면은 일단 빨라요.
어.
그 피드백도 빠르고 상호 이제 대화를 저희가 아무래도 원격으로 하다 보니까 일정 같은 거 맞추기가 어려운데 시간 최대한 맞춰주시고 그리고 그 사람도 금방금방 구해오고 뭔가 추진력이 좋다고 해야 되나? 그 시작이 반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시작하면 이미 한 반 정도 완성이 돼 있어요. 사람 구하는 게 진짜 엄청 힘들잖아요. 이런, 예, 그런 거에서 일단 좀 저는 이제 말 주변이 별로 없어가지고 잘 쭈뼛쭈뼛 이렇게 부탁드리는데, 예, 꽃비는 이제 바로바로 이제 뭐 이런 거를 굉장히 스무스하게 바로바로 되기 때문에 거의 그 아이디어가 뭐 오전 중에 이제 점심시간쯤에 회의를 했다. 저녁에 이제 서버에 이제 인원이 다 완성이 돼 있어요. 저녁에 되면. 예, 그 정도로 빠르기 때문에 예, 일단 뭔가 같이 진행하기가 좋죠. 예. 그리고 제가 좀 원하는 방향도 소수 정예로 단기간 안에 만들어서 빠르게 제공하자. 이게 저희 모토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합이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예. 보통 꽃비님이죠. 거의 제가 봤을 때 한 8할 정도가 꽃비님 아이디어에서 시작하지 않나.
제가 원래 보드게임을 되게 좋아했거든요, 옛날부터. 사람들하고 이제 모여서 보드게임 하면서 거기에서 이제 나오는 그 짜릿함이 이제 현실에서 이제 할 수가 없으니까 또 나이도 들고 해가지고. 근데 이제 형 컨텐츠 합방을 보면은 그냥 보드게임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야, 이 보드게임을 뭐 이제 합방처럼 이제 형이 고멤들이랑 옹기종기 모여서 이제 할 수 있게 할 방법이 없을까. 우리가 좀 시각화를 이제 VR 맵 전용으로 해서. 그러다가 하나 둘씩 조금씩 조금씩 떼와서 이제 시작을 했는데 이제 그게 서순 게임이었거든요. 첫 보드 게임 합방을 이제 만들어 보자 했던 게. 그러다가 이제 서순 게임 때 이거 재밌게 잘 됐다 하니까 이제 그때부터 막 보드 게임 또 합방으로 만들 거 없을까 하다가 계속 뒤지면서 들고 오다 보니 이제 이렇게 좀 기획이 많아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기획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속도입니다. 이게 고맨분들이나 뭐 이제 약간 좀 영향력이 있는 분들이 추진하는 거 아닌 이상에는 저희 같은 이제 따까리들이 진행하는 조공합방은 무조건 늘어지게 돼 있습니다. 이게 다른 인력분들이 또 여러 가지 일을 같이 하기 때문에.
우선순위가 좀 낮아지죠.
예.
예.
그래서 저희가 항상 기획할 때 기획은 우리가 할 테니까 속도만 내줄 수 있는 분들을 항상 우선적으로 데려오려고 하기 때문에 저는 기획에 있어서 조공 합방 내 한정으로는 이제 속도가 제일 중요하다.
동의합니다. 왜냐면 이제 트렌드 같은 게 굉장히 급하게 바뀌는 환경이기도 하고 인터넷 방송이라는 게, 그래서 그때는 재밌었던 게 막 6개월, 7개월 지나고 나면 아이디어가 재미없어질 수도 있는 거고, 요거 그래도 한 1, 2개월 안에 나왔을 때 짜치지 않겠다, 약간 그래도 재밌게 할 수 있겠다 하는, 예, 그런 느낌이라서 또 제작에 관련해서 속도는 확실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그냥 컨텐츠 자체의 그런 거를 좀 생각을 해보면은 일단 왁구님이 좋아할 만한가, 그리고 안 해봤던 새로운 내용인가, 그런 게 좀 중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제작할 때 좀 신경 쓰는 거는 이제 왁구님이 이제 진행자이기도 하고 플레이어이기도 하지만 왁구님의 역할은 카메라맨이거든요. 이 컨텐츠에. 결국에 생방송을 할 때 카메라로 담고 그 화면을 편집해서 유튜브에 나가는 거기 때문에 왁구님 화면에 담기는 이 화면이 어떻게 되는가, 그거를 제일 많이 신경 쓰는 것 같습니다. 화면이랑 오디오, 예, 오디오 같은 거 좀 요즘에 좀 신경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오디오가 망가지면 편집으로 살릴 수가 없거든요. 화면이 망가지는 거 그냥 뭐 다른 이미지를 덮어서 이렇게 편집자분이 그걸 할 수 있는데 편집까지도 좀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 편집각이 안 나와버리면 의미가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유튜브에서 어떻게까지 나오나.
사실 이 컨텐츠를 진행하는. 예.
저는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왁구형을 처음 접하게 된 거는 유튜브에서 그 왕 죽이는 게임이었나? 그거를 딱 처음 왁구형 방송을 접하고, 아, 이거 이 사람 되게 종합 게임 뭐 이런 거 되게 재밌게 잘한다 하면서 그때 형 유튜브를 보다가 이제 조금 조금씩 생방송을 보다가 생방 한 1년 봤나? 그러다가 다시 휴식기 가지다가 다시 보면서 지금까지 계속 보게 된 거죠.
아, 나는 진짜 애기 뺑띠네. 저는 그냥 왁타버스 이제 막 고멤 이제 뭐 생기고 이럴 때 <laughs> 고멤 일기 생길 때 유입이라.
그래서 네, 제가 맞습니다.
예.
제가 비비기 시작한 게 왁구형이 이제 VR 챗이라는 걸 처음 문명을 접하면서 이제 막 모든 게 다 신기하던 시절. 거기에 이제 저도 비비기 시작했죠.
와.
예. 저는 기억에 남는 게 이거는 세상에 공개되지 않은 상황극인데 제가 좀 상황극을 하면서 힘들었었긴 했지만 사실 여기서 나오는 또 도파민이 또 장난 없잖아요.
아, 그거.
그래서 계룡탕 이후에 뭔가 하려고 부활각이 살짝 떴었어요. 계룡탕 하고 왁구형한테 이제 상황극 약간 언급하면서 이제 또 뒤에서 몰래 뭔가 미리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 상황극을 처음에 기획했을 때 당시에는 사람도 잘 모였고 재미도 분명히 있었고 신선했고 좋았어요. 다 좋았는데 이게 아무래도 조공이다 보니까 또 기간이 늘어짐에 있어서 그 제작자분들의 탈주, 개인 사정으로 인한 탈주들, 그래서 큰 기둥 두 개가 빠져버린 거예요. 이거를 더 이상 손쓸 수 없게 되고 그때부터 처음으로 그 상황극을 진행할 수 없게 되어서 끝내버려, 그 상태로 터트려 버릴 수밖에 없었던 그런 슬픈 사연이 있었거든요.
아.
잠깐만, 꼬피님 저 궁금한 게 있는데 터진 게 그거 하나예요?
기억에 제일 남네요.
그럼 기획하신 상황극 중에?
네.
이게 진짜 대단한 겁니다, 진짜. 왜냐면은 보통 상황극은 터지는 게 다반수입니다. 기획 단계에서.
<laughs> 그래요?
기획 단계 사람 모아놓고 터지는 게 다반수고, 제가 경험한 것만 해도 터진 팀이 진짜 5팀 이상 있거든요. 당일 돼가지고 상황극 당일까지 했는데 맵을 못 고쳐서 터지고 뭐 이런 팀 엄청 많습니다.
아이,
그러면 여기서 또 다시 조명되는 게, 예, 이분이 진짜 엄청난, 예, 감독의 역량이다. 그거 다 안 터뜨리고 끌고 가는 게, 아, 지금 또 대단해 보이네 또.
무슨 소리세요?
예.
아니, 한 사람씩 터트리는 거지 뭐 한 사람이 여러 번 터트리는 건 아니잖아요. 그럼 저도 똑같은 거지.
아니 근데 아 그런가 뭐 암튼 보통 참여하면은 많이 터지거든요.
네.
저는.
그래서 터져서 저 말 좀 합시다.
아무튼 대단한 겁니다, 꼬피님. 예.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너무 대단해서.
저 말, 제 인터뷰 타임이거든요.
대단해서 그만.
오케이. 이제 제 그 기획 이거에서 최초의 스크래치죠. 예. 아, 뭐 세상 밖에 나오진 않았지만. 예. 좀 간단하게 말하면 이제 태풍이 부는 날 이제 면접을 보러 가는 이제 형의 상황극이었습니다. 이제 그 태풍이 을 뚫고서 이제 면접을 보러 가야 되는데 그 태풍으로 인해서 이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웃긴 상황들을 상황극으로 만들려고 했었어요.
최근에 했던 거 중에는 대댓글 게임이 좀 힘들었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고놀 쪽으로는 그런 기획을 많이 안 해봐가지고 보통은 이제 고맨분들 이제 하는 거에 지원을 하거나 연락을 받아가지고 보조하는 느낌으로 그렇게 고맨분들이 이제 메인 기획으로 이제 들어가시는 게 많다 보니까 거기에 좀 기대서 하면 됐었는데, 대댓글 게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주도를 해야 되는데 고놀 경험도 많지 않고 이러다 보니까 촬영 현장이 엄청 힘들었습니다. 촬영 현장도 힘들고 그 편집으로 재밌는 장면을 걸러내는데 엄청 오랜 시간이 걸려가지고, 예, 플러스 편집하는 것 자체도 엄청 많이 그 수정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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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걸 엄청 많이 해가지고 결과물로는 좀 만족스럽긴 하거든요. 예, 왁구님 반응이 좋았어가지고. 근데 좀 과정에 있어서 너무 <laughs> 너무 실패한 게 아닌가. 예, 과정에 있어서 고맨분들 너무 고생시키고 편집자분 너무 고생시켜가지고.
편집자님 너무 고생시키고.
맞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에 좀 기획적으로는 실패한 기획이다 그게. 예. 고멤들이 이제 피지컬로 이제 끌고 간 거지 사실. 예, 기획이 좀 아쉬웠다.
아니,
저는 준비하면서는 그 아이디어 짤 때가 제일 재밌습니다. 사실 이거 하면 재밌지 않을까 하면서 그런 상상의 나래를 펼치면서 왁구님이 이런 역할을 하고 뭐 우리가 뭐 이런 이런 거를 만들어 놓으면은 거기서 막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막 이런 걸 이제 또 예상을 또 해보고, 예, 각본을 짜면서 그런 단계가 재밌었고, 그런 거에 있어서는 변신맨인 것 같습니다.
맞지.
그게 진짜 어려웠던 게 뭐냐면 진짜 왁구님이 어디로 튈지 모른다를 생각을 해야 됐었기 때문에 시나리오가 정말 기존의 틀을 다 부숴놓은 거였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또 재밌게 즐겨주시고 막 그 상황극 끝나고 직후에도 되게 칭찬을 많이 해주셨는데 만들던 당시에 만약에 여기서 막 간호사가 뭐 이렇게 대꾸를 안 해주면 왁구님이 어디로 갈까요? 뭐 이런 걸 생각을 해보면서 그때 좀 배우분들 모아놓고 좀 회의를 했던 것 같아요. 예.
음.
왜냐면은 거의 98% 애드립으로 진행을 했기 때문에 좀 그런 점이 좀 재밌었지 않나.
음.
예. 왁구님이 만약에 1층으로 도망가면 어떡하죠? 그러면 어떻게 막죠? 뭐 이렇게 갑자기 총 쏘면 어떡하죠?
음.
뭐 이런 거 있죠. 그런 부분이 참 재밌었고, 그리고 요즘에 좀 재미를 느끼는 거는 약간 그 맵 검수를 할 때 좀 재밌게 분위기를 잡으면 좋지 않나 해가지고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고 있는 단계거든요, 요즘이.
음.
예. 썸의 각을 보고 그 배우분들 연기시키고, 예, 저의 어떤 상황극을 못 해가지고 이게 약간 금단 현상 같은 거를 그런 이제 컨텐츠 조공할 때 저의 더러운 욕망을 이제 표출하는 거죠, 잠시나마.
아, 더러운 욕망. 맞습니다.
예. 그러면 그 순간 우왁굳은 제가 독점하고 있거든요. <laughs> 예.
변태라니까요, 변태.
예, 인질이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아, 명분이 있다. 인질이래. 명분이 있다 아닙니까? 예. 컨텐츠를 제공하는 명분이 있으니까, 예. 그 시간을 우왁굳을 독점할 수 있다.
응,
왁구님을 독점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시간을 그냥 보내는 것보다 그냥 최대한 재밌게 보내보자.
음.
나도 재밌게 보내보자 해서 하는 게 이제 약간 상황극인 거죠. 예. 추가로 생각난 게 있어가지고 그냥 얘기해봐도 되나요? 하고 싶은 말. 예.
음.
꽃비님이랑 저는 그런 걸로 여러 가지 이제 컨텐츠들, 뭐 고놀도 있고 이제 컨텐츠 조공이 주가 되긴 하지만 그런 거를 계속 만들어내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아직도 부족합니다. 이 공장들이 많이 나오려면 기획자가 많아져야 된다.
부족합니다.
지금 기획왕이 그래서 참 좋은 포맷인 게 그런 데서 이제 아이디어 따와가지고 바로 만들면 되거든요, 진짜로. 예, 이제 뮤비 팀들도 많이 없어졌겠다, 커버 금지되면서. 그런 부분에서 좀 팀장을 자처하실 분들이 많아지면은 좋지 않을까? 그리고 기획이란 게 어려운 게 아니고 제일 큰 거는 맵 제작자분들, 어쨌든 VR챗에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맵 제작자분들의 어떤 의향에 달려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작자분들이 직접 기획자가 되는 것도 좋지 않을까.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2의 메르보 킴카멘 클로버가 될 수 있다. 기획까지 직접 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분들이. 도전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예. 그리고 도전하면 좋은 거, 그 팀장하면 좋은 거, 우왁굳이랑 디스코드로 대화 나눌 수 있다.
형이랑 1대1로 대화할 수 있음.
1대1 대화할 수 있습니다. 소환도 가능. 그래서 약간, 예, 그런 쪽으로 약간 욕심 있으시면은 적극 지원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맞지, 맞지.
예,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이 얘기 하고 요즘에 최근에 들어서 꼭 하고 싶었어요.
여기까지.
예. 약간 다들 머뭇거리는 분위기 약간 있는 것 같긴 해가지고 뭔가 컨상컨으로 던지기만 하고 그냥 만들어지는 건 크게 없는 것 같아서.
와. 지금 그치, 그치. 지금 이걸 보는 당신 바로 도전하세요.
저 목표 있습니다.
어?
와꾸청이랑 스팀 친추하기. 아직 스팀 친추가 안 돼 있어요.
헉?
흑흑.
난 돼 있는데. <laughs> 저는 가끔 이제 그런 게임 시참도 하거든요.
네.
그냥 아무나 다 받을 때 있잖아요. 최근에 스키 아주 재밌게 합방했습니다.
아, 저도 비비고 싶은데 스팀 친추가 안 돼 있어서 못 비벼요.
스키. 예. 그 스키 게임 엄청 재밌어가지고. 예. 저는 그냥 현상 유지가 목표라고 해야 되나? 뭔가 지금이 제일 재밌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저도 왁구님한테 자꾸 비비는 게 관종이기도 한데 그렇게 또 너무 많은 관심은 받고 싶지 않거든요. 왁구님의 관심을 받고 싶은 거지 시청자분들의 관심을 받고 싶진 않거든요, 사실. 약간 모순적인데 <laughs>
아.
지금 제 포지션이 딱 그거를 거의 100% 충족을 하고 있다. 아주 만족스러운 시참 생활?
음.
예.
여튼 그렇다. 어.
음.